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름이가 왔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제가 직접 쓰는 프로필이 이렇게 있네요. 제가 이제 뭐 얼굴도 그리고 뭐 이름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상세한 프로필을 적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자, 한번 열심히 써보겠습니다. 여기 검정색으로 일단. 자, 땡땡에 직접 쓰는 프로필. 저는 열무로 할게요. 열무, 제 은근한 애칭, 저만의 애칭이에요. 열무. 열무김치. 여기에다가 저는 내가 이 하트를 꼭 해야 되거든요. <laughs> 자기의 뿜뿜. 하트. 자, 열무에 직접 쓰는 프로필. 빠밤! 이름! 한여름. 한여름입니다. 제 본명은 소리입니다. 그리고 별명 오리. 제가 오리를 좀 닮았습니다. 그리고 제 애칭, 제가 부르는 자칭. 별명은 열무, 오리 열무. 그리고 혈액형. 와, 혈액형 오랜만에 쓴다. A형입니다. 저 소심하다고 또 놀리지 마세요. <laughs> MBTI는 ENTP로 나오거든요? 근데 저는 I 같아요. INTJ 같은데 ENTP가 나와요. ENTP입니다. 말 안 듣는 <laughs> MBTI 중에 하나입니다. 좌우명. 저는 항상 좌우명에는 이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인생은 한 번뿐이니까 소풍처럼 왔다가 소풍처럼 온 인생이니까 좀 즐기면서 가자. 그냥 즐기면서 살자 이런 마인드입니다. 그래서 좌우명은 인생을 소풍처럼! 자, 좋아하는 색상! 오! 저 좋아하는 색상이 하늘색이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또 우리 피디님이 이거를 예쁘게 또 하늘색을 맞춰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하늘색을 좋아합니다. 하늘색이랑 그리고 이 검정색 좋아해요. 검은색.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음식. 요즘에 제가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게 많이 없더라고요. 요즘에 제가 피부가 자꾸 뒤집어져서 왜 그런가 했더니 피부 알러지가 있었더라고요. 저도 몰랐는데. 그래서 맨날 요즘에 먹는 음식이 있습니다. 된장찌개예요. <laughs> 된장찌개를 참 잘 만듭니다, 제가. 제가 된장찌개를 끓여드릴게요, 여러분. 나의 매력 포인트. 매력 포인트. 엉뚱함과 솔직함이라고 하겠습니다. 엉뚱 77, 772 5반장, 772 5반장. 그리고 솔직함, 솔직 and 털털. 솔직 and 털털입니다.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laughs> 엉뚱하고 진짜 막 뭘 많이 흘리고 솔직하고 저는 좀 돌려서 말하는 걸 좀 되게 좀 꺼려하는, 싫어하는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나의 힐링 포인트! 여행입니다! 여행 가고 싶습니다, 여러분! 여행! 자, 여행! 여러분들은 어디로 가고 싶으신가요? 저는 요즘에 거길 가고 싶습니다. 거기 베트남도 가고 싶고 동남아를 좀 가보고 싶더라고요. 동남아를 가보고 또 다 가고 싶어요. 그냥 저는 뭔가 새로운 거 막 도전하는 그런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경험해보지 못한 것들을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여행을 가고 싶습니다. 추천해주세요. 국내 여행, 여행지 추천해 주십시오. 자, 즐겨 부르는 애창곡. 제가 즐겨 부르는 애창곡. 요즘에 제가 커버 영상을 촬영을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제가 몰랐던, 제가 좋아하는 건지 몰랐던 곡이 있더라고요. 제가 꼬마 인형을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최진희 선생님의 꼬마 인형. 꼬마 인형은 앞으로 커버 영상에 올라갈 예정이니까요, 여러분. 많이 봐주세요. 저 생각해보니까 색상이 보라색도 좋은 것 같아요. 보라색 이쁘더라고요, 보라색. 보라색 좋다. 보라. 나의 목표. 나의 목표는 좀 저만의 인생을 살고 싶은 게 목표입니다. 너무 이상한가요? <laughs> 너무 이렇게 큰가요? 좀 뭔가 제가 원하는 거, 제가 하고 싶은 것들만 할 수 있는 그런 인생을 사는 게 목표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재밌게 살고 싶어요. 그냥 재밌게 노래하고 싶어요. 나의 목표. 재밌게 좀 스트레스 받지 않으면서 재밌게 노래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제 듣는 분들도 제 행복한 에너지를 같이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팬분들에게 한마디. 우리 팬분들은 제가 사계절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사계절 팬분들께 한마디를 적어볼게요. 사계절. 왜 사계절이냐면 제가 이름이 한여름이잖아요. 그래서 사계절 내내 봄, 여름, 가을, 겨울 항상 저를 지켜달라고 얘기를 드렸거든요. 그래서 사계절이 됐습니다. 그래서 사계절 팬분들에게 한마디를 드리자면, 제가 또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를 드렸거든요. 한 5년? 그쯤 된 것 같아요. 노래를 낸 게, 오랜만에 낸 게 이제 5년 만이고, TV로 이렇게 얼굴을 비춘 거는 거의 3년, 4년 된 것 같아요. 그 시간만큼 너무 많은 시간을 저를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언제 나오냐고 <laughs> 걱정을 하면서 제 유튜브 채널에서 저한테 정말 힘이 되는 글들을 많이 써주셨어요. 거기 이런 글들을 하나하나 읽으면서 저는 좀 되게 많은 힘이 됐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도 댓글과 구독, 좋아요가 많은 힘이 됩니다. <laughs> 그래서 쓰는 한마디는 사랑해요 할까요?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이 얼굴을 안 그렸어요. 얼굴을 <laughs> 그려볼게요. 제가 그림을 진짜 못 그리거든요. 그래서 그림 잘 그리시는 분들이 너무 부럽고 멋있더라고요. 그림을 나를 어떻게 그리지? 우와, 저를 처음 그려보는 것 같아요. 자화상인가? 오늘은 이 진주 목걸이 했으니까 진주 목걸이도 그려볼게요. 진주. 된 것 같아요. 보여드릴게요. 빠밤. 짜잔! <laughs> 어때요, 여러분? 저 같나요?
좀 괜찮죠? 괜찮은 것 같아. 자, 이제 열무에 직접 쓰는 프로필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이렇게 쓰니까 제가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싶네요. 저는 이런 사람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제가 열무에 직접 쓰는 프로필, 제가 직접 쓰는 이 프로필을 적어본 게 되게 손에 꼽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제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사람인지를 다시 한번 알게 되는 것 같아서 좀 신박한 <laughs> 시간이었고요. 여러분들한테도 제가 이런 사람이구나 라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어서 만든 거니까 많이 봐주시고, 열무에 직접 쓰는 프로필 저는 너무 재밌었습니다. 여러분 재밌었으면은 구독, 좋아요, <laughs> 댓글까지 써주시고 큰 힘이 되니까요. 많이 써주세요, 여러분. 구독해주세요, 여러분. 아셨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